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집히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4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 금요일 묵상 본문에서 12장 13절을 보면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군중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로다 라는 찬양으로 예수님을 환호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요, 이번 명절, 이 유월절 기간에 십자가 수난을 겪게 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데 예수님을 향해서 환호하는 군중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군중들이요, 나중에는요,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대제사장들의 계략에 의해서 예수님을 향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라고 외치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변화를, 그들 안에 있는 믿음 없음을 이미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12장의 나머지 부분들 속에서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있는 본인의 심정을 잘 설명하고 드러내고 계십니다. 12장 20절을 보면 헬라인 몇 명이 예루살렘에 들어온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은요, 그러한 일들을 보시면서 이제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실 때가 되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요, 이 군중들처럼 이 환호와 열광에 파묻혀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죽어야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을 믿지도 않습니다. 그저 환호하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조차도요, 현실의 문제 앞에서 그 믿음을 숨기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12장 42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믿기는 했는데 당장 눈앞의 어려움과 위험을 보고 믿음을 감춰버리는 것입니다. 믿음을 숨겨버리는 것이죠. 성경은 이런 사람들을 13절과 같이 43절과 같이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의 수난을 다 알고 계심에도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보다는요, 자신이 행여나 겪게 될 수 있는 어려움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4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이 소리 질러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많은 본문들을 보면 예수님이 이르시되, 예전 말씀 같으면 예수님이 가라사대 이렇게 표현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외쳐 소리질러 말씀하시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이야기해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있지만 현실의 문제에 가로막혀서 그것들 더 중요하게 여기며 믿음을 감추어 버리는 사람들 향해서 예수님은요, 소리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어둠에 매여 살아가던 이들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이 오셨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 모든 일을 이루실 터인데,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셨던 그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실 터인데 그걸 도무지 알지 못하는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소리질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행하셨던 수많은 표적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들, 이제 예수님이 받게 되실 모든 십자가의 고난과 그 죽음들, 그 모든 것들이 죄악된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언임을, 선포임을 예수님은 소리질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절박한 마음으로 이들을 향해서 소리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의 이 소리치는 선포의 내용을 보시면요, 구원의 은혜를 선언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구원이라는 좋은 선물을 주러 오셨지만 그걸 알지 못하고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더 크게 소리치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 또한 심판주이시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럼 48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구원의 길을 보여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서 답답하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소리치십니다. 내가 구원이니 나를 믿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절박하게 말씀하시는 더 큰 이유가 뭔고 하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시는 것이죠.
단순한 선택의 문제, 좋은 선물을 줄 텐데 제발 받아줘라, 그런 문제가 아니라 뭐가 더 좋을지, 뭐가 더 나에게 유익할지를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심판과 구원 사이에서 그 무서운 심판의 날을 조심하며 경계하며 구원의 은혜를 붙잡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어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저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가 금과 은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예수의 이름, 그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갈 것을 함께 도전받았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보며 소리쳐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바로 그것이죠. 너희에게 중요한 거, 너희가 정말 지금 붙잡아야 하는 거, 너네가 지금 그 많은 화려함과 환호 속에 파묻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어려움 속에 믿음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너희가 정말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로 인한 어둠 가운데 살아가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기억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만 구원이 있음을 기억하며 그 이름을 붙잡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이름, 이 이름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붙들어야 합니다. 그 이름에만 우리의 구원이 있고 그 이름에 우리의 삶이 걸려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그 이름에 소망을 두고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현실의 상황과 어려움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감추었던 이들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걸어가시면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하는데, 그럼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예수님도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여러분의 삶은 어떤 삶을 닮아가기 원하십니까? 현실의 상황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저 깊은 곳으로 감춰두고 믿음이 없는 자처럼 살아내는 그런 삶을 여러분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고 참된 구원의 소망을 드러내며 소리쳐 외치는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이 아침에 우리 말씀 앞에 우리의 일상이, 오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유일하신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소망하며 또 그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믿음이 있지만 현실의 어려움과 현실에서 만날 수많은 문제들 앞에서 그 믿음을 깊이 감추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믿음을 드러내야 할 때가 있고 믿음으로 행해야 할 때가 있고 오직 유일하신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찾아올 불편함과 어색함과 혹은 있을 수 있는 손해들 앞에서 우리는 혹시 우리의 믿음을 마음 저 깊은 곳으로 숨겨버리지는 않는지 이 아침에 우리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십자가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경솔히 여기는 사람들을 향해서 소리쳐 선포하셨던 이 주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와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내는 귀한 성도의 삶을 오늘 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은 저 깊은 곳에 숨겨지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야 하고 선포되어야 하고 세상 가운데 비춰져야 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믿음의 성도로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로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실 때요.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요. 유일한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세 번째로 코로나로 인하여 성도님들 가정과 교회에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이름 안에서 소망과 힘을 얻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특별히 우리 문윤숙 권사님을 위해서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알고 있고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 때문에 때때로 죄악 가운데 진노하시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너무 자주 잊어버린 채 살아가곤 합니다. 주님, 구원의 은혜를 말하기에 앞서서 우리의 죄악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의 선하심과 거룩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닮아가는 주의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도 죄와 싸우고 죄로부터 조금 더 멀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간직하며 예수의 이름 안에 소망을 두고 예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그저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두지 않고 그 믿음을 사용하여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코로나의 확산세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또 이 나라와 이 지역을 주님 보호하여 주셔서 이로 인하여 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는 모든 이들을 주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일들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속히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 온전하게 다시 일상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가고 계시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계십니다. 주님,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예수의 이름을 굳게 붙들고 그 이름의 소망이, 그 이름의 힘과 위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문윤숙 권사님 기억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드시고 그 이름 안에서 소망과 기쁨을, 평안함을 누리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인생의 많은 것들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뜻대로 행하시되 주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에게, 아버지 그 가정에게 주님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소망이 있기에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 그 가운데도 감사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귀한 소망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